요즘은 모든 스마트폰으로 하죠. 가족들 안부도 병원 예약도 사진 보는 것도 전부 카카오톡으로 해결합니다. 그런데 글씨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인다, 사진이 어디로 저장됐는지 모르겠다, 이런 불편 느끼신 적 있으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카카오톡 글자 키우는 법, 사진 보는 법, 전화 안 받았을 때 다시 거는 방법까지 꼭 필요한 스마트폰 기본 기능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일. 카카오톡 글자 키우는 법. 먼저 글자가 너무 작아서 불편하셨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카카오톡을 켜고 오른쪽 아래 점 세 개 모양을 누릅니다. 그 다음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누르세요. 설정 화면에서 화면 또는 글자 크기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여기서 원하는 글자 크기를 크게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설정만 해두면 다음부터는 채팅창도 친구 목록도 훨씬 크게 보이실 거예요. 이. 가족이 보내준 사진 보는 법. 손주 사진, 친구가 보낸 그림 저장하려고 눌렀는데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사진을 받으면 카카오톡 채팅창에서 사진을 꾹 눌러보세요. 그럼 아래쪽에 저장이라는 메뉴가 뜹니다. 저장을 누르면 스마트폰의 갤러리 앱이나 사진 앱에 들어가면 방금 받은 사진이 들어와 있을 거예요. 혹시 사진이 안 보이면 다시 카카오톡 채팅창에서 위로 올리면서 찾아보셔도 됩니다. 삼. 전화 안 받았을 때 다시 거는 법. 가끔 카카오톡 전화가 왔는데 못 받으셨을 때 다시 걸고 싶은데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럴 땐 전화를 건 사람이랑 나눈 채팅방을 열어보세요. 위쪽에 전화기 모양이 있습니다. 그걸 누르면 바로 영상통화 또는 음성통화를 다시 거실 수 있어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 번만 익혀두시면 정말 편해져요. 글자 크기, 사진 저장, 통화 다시 걸기, 이 세 가지만 알아도 스마트폰이 훨씬 익숙해질 겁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기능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다음 영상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